자, 최근에 그 드라이버 광고하는 거 보면 뭐 텐 케이라는 말을 쓰죠. 그 텐 케이가 의미하는 거는 그 헤드의 관성 모멘트에 대한 거예요. 그래서 그 관성 모멘트에 대한 내용을, 어, 제가 그 글을 썼는데, 어, 이걸 그냥 영상으로 제가 말로 풀이를 하면은 잘 이해가 좀 어려우실 것 같아서 제가 그 영, 그러니까 글 쓴 거를 보여드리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그 네이버 카페예요. 네이버 카페, 어, 윤성범 스타일링 골프인데, 어, 우리 그 영상 보시는 분들도 아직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어, 카페에 들어오셔서, 어, 가입하시면 많은 내용이 있으니까, 어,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렸던 그 제가 텐 케이에 대한 얘기를 좀, 어, 여기 글을 보면서, 어, 말씀을 드릴게요. 그 테일러메이드 큐아이 텐 맥스, 뭐 핑 지 사삼공 맥스, 얘네들이 이제 텐 케이라는 얘기를 써서 요즘에 이제 많이 얘기를 하는데, 어, 이거는 이제 헤드에, 그러니까 드라이버 헤드의 관성 모멘트를, 어, 가지고 말을 하는 거고요. 이 관성 모멘트라는 게 이 두 가지 개념이 있어요, 골프채는. 어, 첫 번째는 이 헤드의 관성 모멘트, 그 두 번째는 골프채 전체의 관성 모멘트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메이커에서 얘기하는 이렇게 텐 케이, 이거는 이 첫 번째 헤드의 관성 모멘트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하여튼, 어, 관성 모멘트라는 거, 그리고, 어, 이 관성 모멘트가 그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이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 잘못 맞았을 때, 어, 헤드의 흔들림을, 어, 최소화시켜 주기 때문에 그 방향성이 일단 좋아지죠. 그리고 이제 버-, 헤드가 이제 버티는 힘이 좋아지니까, 어, 비거리도 좀 영향을 주고요. 그래서 방향성과 이제 비거리에 영향을 주는 그런 요인이 되죠. 자, 이거는 그 테일러메이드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 영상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 이거는 이제 텐 케이가 아닌 드라이버, 요거 이제 텐 케이인 드라이버. 자세히 보면, 어, 이쪽 toe 쪽에 두 개 다 맞아요. 임팩트가. 그 임팩트가 이렇게 맞았는데 보시면 맞고 난 후에는 이 텐 케이가 아닌 거는 헤드가 열려 있고 텐 케이인 거는 헤드가 그대로 버티고 있죠. 자, 이게 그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 관성 모멘트의 차이에서 나타난 겁니다. 어, 그리고 뭐, 어, 그리고 이제 이게 그 원래 그 여기 보시면 드라이버 헤드가 사백육십 씨씨로 대형화되는 초기에는 실제 반발력 이슈보다 그 관성 모멘트 이슈가 먼저 나왔었어요. 그 헤드가 커지니까 헤드가 잘 버텨주면서 방향성이 좋더라. 그 이슈가 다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헤드의 반발력에 대한 이슈가 떠오르게 했죠. 그래서 헤드, 이 헤드에 보면 어쨌든 간에 헤드가 관성 모멘트가 커지면, 어, 방향성이 좋아지면서 비거리도 좋아진다라는 게 이제 예전부터 있었던 거죠. 근데 최근에 이제 다시 그 말이, 어, 나오기 시작했죠. 그래서, 어, 여기도 제가 그 글을 써놨죠. 예, 헤드가 커지니 관용성이 좋아져서 방향성이 좋아지고 비거리까지 늘어나더라.
그래서 요런 이유로 헤드가 사백육십으로 이제 커지기, 어, 시작할 시점에, 어, 미국의 유에스지에이, 그러니까 골프채 룰, 뭐 골프 룰 다 그 룰을 정하는 협회죠. 거기서 이천오 년도에 이미 그 헤드의 관성 모멘트에 대한 그 룰을 정해놨죠. 제한을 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반발력 그 제한만 있는 게 아니라 이 관성 모멘트에 대한 제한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은 그 유에스지에이 룰 들어가면은, 어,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 써놓은 거고, 뭐 요 내용은 뭐, 뭐 그렇게 많진 않아요. 이렇게 되게 작은데, 어, 그러니까 많은 내용은 아닌데 어쨌든 간에 내용의 핵심은 뭐냐면 규정이죠. 어느 정도의, 어, 반발, 아니, 아니, 관성 모멘트를 제한을 뒀나. 여기 보시면 오천구백 그램 센티미터 제곱에, 어, 제한을 했다는 거예요. 그 추가로 이제 백 정도를, 어, 허용했다는 거죠. 오차를 테스트해서. 어, 근데 지금 텐 케이라는 건 이 오천을 넘어가서 이제 만으로 넘어가면 이제 K, 텐 케이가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확 높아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테일러메이드, 뭐 핑 이런 텐 케이를 얘기하는 데는 그러면은 이 비공인인가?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어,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저도 그 물어봤어요. 제 그 와이에스 오일오 드라이버를 이제 만들어준, 어, 미국 드라이버 제조사에다가 한번 문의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거기서 굉장히 빠른 시간에, 어, 답변이 왔어요. 아주 명쾌하게. 그래서 요 내용은, 어, 뭐냐면은 딱 그거예요. 여기 보시면 테일러메이드에서는 이제 두 축을 사용해서 측정값을 그 만들었다 그래요. 그래서 그, 그리고 이제 그 핑도 마찬가지로 그 같은, 어, 동일한 방법을 썼다 그러고요. 그래서 그 이 사람들이 이제 미국에서는 이제 똑같은 얘기죠. 어, 오천구백을, 어, 제한을 두고 있다. 그래서 이게 축이 보통 toe heel 이런 축을 얘기하는데, 어, 두 축인데 한 축은 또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하여튼 이 브랜드에서는 테일러메이드나 핑은 이제 동일하게 두 축을 이용해서 텐 케이 값을 얻었다라는 거죠. 어, 그리고 그래서 아, 제, 제가 만든 거 좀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그 제가 만든 그 와이에스 오일오는 헤드가 오백이십 씨씨 가까이 되거든요. 예, 그거는 이제 일반 사백육십에 비해서 십오 퍼센트 정도가 관용, 관성 모멘트가 더 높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보여드리는 그 자료는 미국에서 테스트한, 제가 드라이버 만들 때, 어, 실제 테스트 결과를 저한테 보내줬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 보시면 오천육백육십팔, 예, 요게 지금, 어, 전체의 관성 모멘트인데, 어, 그 제 와이에스 오일오 그 드라이버도 실제 유에스지에이에서 규정하는, 어, 그 룰을 넘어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유에스, 유에스지에이에서는 오천구백이잖아요. 근데 오천육백육십팔이니까, 어, 그 넘어가진 않죠. 근데 어쨌든 일반적인, 어, 사백육십 그 드라이버에 비해서는 십오 퍼센트 정도가, 어, 더 높은 관성 모멘트 수치를 갖고 있다. 그러면은 제 드라이버도 두 축을 사용하면은 저도 뭐냐 텐 케이 쉽게 넘어가겠죠. 사백육십 씨씨의 제한을 두고 공인 드라이버를 만들 수밖에 없는, 어, 제조사 입장에서는, 어, 뭐 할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와이에스 오일오 드라이버를 만들면서, 어, 느꼈던 게 그거거든요. 헤드를 크게 만드니까 모든 게 다 해결이 돼버려요.
헤드가 커지니까 그냥 거리도 그냥 늘어나고 방향성도 무조건 좋아져 버리고 그 안정감도 굉장히 좋아지고. 근데 사백육십 씨씨 안에서, 어, 반발 개수도 제한을 둘 수밖에 없고 헤드 크기도 사백육십을 넘길 수 없는 제조사 입장에서는 별짓을 다 해도 뭔가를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테일러메이드나 핑이나 이런 회사들은 이제 이 관성 모멘트 쪽에 집중을 하는 것 같아요. 어, 아까 보셨지만, 어, 그 제가 만든 와이에스 오일오 드라이버도 한 축만 사용해서는 그 유에스지에이에서 말한 그 룰을 넘어가진 않잖아요. 그러니까는 사백육십에서, 어, 이 제조사 입장에서는 그 이제 남아있는 건 관성 모멘트예요. 글로 갈 수밖에 없죠. 근데 헤드의 관성 모멘트는 결국 이제 맞았을 때 헤드가 떨리는 걸 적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려면 일단 무거워져야 돼요. 근데 그냥 헤드를 지금 뭐 한 드라이버 헤드를 뭐 한 이백 그램 만든다 그러면 이백십, 이백이십 이렇게 무게를 확 늘려버리면 헤드가 커지지 않아도, 어, 관성 모멘트는 커지죠. 근데 문제는 그걸 스윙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무거워서. 그러니까 제조사 입장에서는 뭐 바디에 있는, 그러니까 크라운 부분에 있는 무게를 빼서 후방에 배치를 하고 막 이런 식으로 구조적인 변경을 통해서 관성 모멘트 수치를, 어, 높여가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제 앞으로 이 제조사들이 사백육십이라는 제한, 공인이라는 제한 안에서 좀 더, 더 좋은 성능을 어떻게, 어, 만들어 줄 것인가라는 게 참 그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요번에 그 와이에스 오일오 드라이버 만들면서, 어, 만들 때도 고민도 많았고 거기서 많이 경험을 했지만, 어, 정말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드라이버라는 건 성능만 높여놓는다고 해서 다 되질 않아요. 뭐냐면 헤드의 내구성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너무 그 구조를 변경한다고 해서 무게를 한쪽에 몰아놓고 나머지 부분을 약하게 만들다든지 아니면 카본을 너무 많이 넣-, 섞-, 섞게 되면 내구성도 문제가 되고 타감도 문제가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다 해야, 어, 좋은 드라이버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정-, 절대 메이커들도 이 경쟁은 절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저는 그 되게 프리해요. 예. 그냥 헤드 키우니까는 다 해결이 되고, 저도 지금, 어, 아직은 이제 만든 지가 얼마 안 됐죠. 와이에스 오일오. 그래서, 어, 또 이제 생각은 하고 있어요. 이 후속 모델을 어떤 식으로 또 만들 건가. 이번에 반응이 너무 좋아서, 어, 그것도 지금도 나름대로 이제 고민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이래저래 생각하고, 이제 이십사 년 이제 올 시즌 시작이 되니까 저도 새로 만든 드라이버 갖고 이제 라운드를 계속 해보면서 또 여기서 뭔가를 추가를 하면 더 좋아지지 않을까를 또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